원리확인 1번에 준비되어 있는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11.22 나누기 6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주어져 있는 저 소수의 나눗셈을 보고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쳐서 계산을 하래요. 그러니까 저 소수를 우리가 분수로 고쳐줘야 되겠네요. 자, 11.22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11.22는 100분의 얼마예요? 1122. 자, 그렇다면 우리는 100분의 1122 나누기 6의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럼 계산해 볼까? 6, 6, 1은 6, 빼주면은 5, 내려오면 2. 그치? 6, 8에 48, 빼주면은 4, 내려오면 2, 6, 7에 42, 빼주면은 0. 그래서 100분의 187. 자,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쟤 왜 약분 되는데도 계산할 때 약분 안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나중에 계산의 결과를 다시 소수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번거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분모는 10, 100, 1000인 상태로 그대로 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100분의 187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때의 몫은 1.87입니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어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첫 번째 방법 됐어요. 자, 두 번째 방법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계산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는 11.22 나누기 6이었지만 얘를 어떻게 했어요? 1122 나누기 6의 계산으로 그냥 끝내래요. 그럼 끝내게 되면 우리가 이미 앞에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때의 몫이 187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1122의 계산이 아니고요. 11.22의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어떤 관계야 봐야 되겠지. 그치? 자, 봤더니 뭐야? 아, 너 100분의 1배 됐네. 자연수의 계산이 아니라 소수의 나눗셈인데 100분의 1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나눈 수가 똑같으니 얘도 100분의 1배가 되는 거죠. 187의 100분의 1배. 그러면 1.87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도 계산을 해줄 수가 있어요. 물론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계산의 결과가 지금처럼 똑같은 거를 알 수가 있죠. 됐어요? 그럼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계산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 실수를 가장 줄일 수 있는 계산 방법. 세로셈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세로셈으로 계산해 볼게요. 자, 1122 나누기 6을 먼저 합니다. 6, 1은 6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도 그냥 선생님이 같이 쓸게요. 자, 빼주면 얼마예요? 5가 되고요. 2는 내려옵니다. 6, 8에 48. 여기도 계산을 했을 때는 요렇게 되겠죠. 자, 빼주면 얼마예요? 그렇지, 4가 됩니다. 2 내려와야 되겠죠. 그럼 6, 7에 42라고 계산을 해서 우리가 이때 187이라고 이렇게 앞에서부터 계속 계산하고 있죠. 똑같이 계산을 다 했습니다. 자, 계산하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뭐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는 그냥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을 하지만 이제 계산이 끝나면 그때 소수점 보라고 그랬어요. 자, 소수점의 위치는 여기 있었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목의 자리에도 그 위치 그대로 올라가서 콕 찍어주라고 했습니다. 같은 위치 그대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1.87의 정답을 구해줄 수가 있는 거죠. 지금처럼요. 1.87. 됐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번 문제 계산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요. 자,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이용해서 소수의 나눗셈 살펴보았습니다.